안녕하세요. 진짜 역사입니다. 현재 학계는 고구려 천리장성을 북쪽 부여성에서 요동반도 남단으로 그리고 있다. 고구려 서쪽 영토의 한계가 유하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는 엉터리다. 고구려 서쪽 영토는 갈석산이 있는 난하와 그 북쪽으로는 현 조양 동쪽의 의무려산이었다. 이는 수양제가 고구려가 갈석에 모여있다고 한 기록과 수나라의 백우가 고구려가 고죽에 있다고 한 것에서 알 수 있다. 고죽은 요서 영지현에 있었는데 난하 동쪽에 접해 있다. 또한 중국 사서인 성경통지에는 난하 동쪽에 고구려 천리장성이 있다고 기록했고 실제로 조선 영조 때 지도인 서북피 아양계 만리 일람지도에도 장성이 산해관에서 북쪽으로 부여성까지 그려져 있다. 이외에도 근거가 많지만 줄인다. 주류 사학계는 아무리 근거를 제시해도 받아들일 마음이 없기 때문이다. 그래도 한두 명은 바뀌겠지 하는 마음으로 올린다. 공부 좀 합시다.